하나님의 말씀은 맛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오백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삼십이 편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 위에 둘지라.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시편 백삼십이 편의 말씀은 여호와의 성소에 대한 복과 약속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언약을 안치하면서 부르기 위해서 만들어진 본시는 하나님께서 성전에 임하셔서 좌정하시고 이스라엘을 넘어지지 않도록 보호해달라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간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복음적 교회에 관한 관심을 고취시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본시는 말씀이 반복이 많고 내용이 복잡하게 전개되어 산만한 느낌을 주면서도 문서의 다른 시들과 매우 밀접한 연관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다윗의 열심과 맹세에 대한 노래입니다. 육 절에서 십 절 솔로몬 치하에서 완성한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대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다윗의 참된 아들이 다윗의 왕위를 계승하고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언약이 성취될 것에 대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다윗의 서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 하나님의 법궤를 다시 찾아오려는 다윗의 열심입니다. 이 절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서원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 구체적인 실천 계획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거할 처소를 마련하기 전까지는 아무런 휴식도 취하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 서원하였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다윗이 이러한 말을 나단에게 했을 때 그는 전쟁에서 승리하여 언약궤를 시온으로 옮겨옴으로써 이미 여호와께서 그 아실 처소를 마련할 기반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겪은 후에 다윗은 오랫동안 갈망하면서 고대해오던 언약궤를 시온으로 모셔왔습니다. 그 이후 수년간 다윗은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짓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러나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성전은 다윗 자신이 아닌 그의 아들 때에 가서야 이루어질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의 마음에 품고 있었던 소원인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준비에 총력을 기울여 매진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미래의 성전이 위치할 장소를 확보했습니다. 그에 따른 건축자재 등 각종 재료들을 준비하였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미래의 성전에서 의식을 집행할 때 필요한 모든 기구까지도 준비하였습니다. 백성들에게는 성전 건축이라는 막중한 공사를 반드시 해야 한다는 분위기까지 조성해 놓았습니다. 또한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의 구체적 기준까지 제시하였습니다. 이상에서 우리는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다윗의 열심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일보다 하나님의 성소에 더 많은 관심을 집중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전은 신약시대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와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윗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헌신하고 진정한 교회를 수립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 육 절에서 십 절입니다. 솔로몬이 완성한 성전 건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 에브라임 지방에서 법궤 발견과 그에 대한 경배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 성전 봉헌식의 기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 삼 절 이스라엘의 초대왕인 사울 시대에는 법궤에 대한 관심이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사무엘상 육 장 이십일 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법궤를 되찾아 오기로 기대했던 이스라엘은 기럇 여아림으로 옮겨놓고서 그 후 이십 년 동안 무관심하게 법궤를 방치해 두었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그리고 다윗에 의하여 예루살렘에 운반될 때까지 여전히 그곳에 남아 있었습니다. 본단락의 에브라다는 에브라임을 지칭하는 명칭입니다. 그러므로 법궤는 에브라임 지방에 묻혀 있다가 다윗에 의하여 예루살렘으로 옮겨졌습니다. 그 후 열왕기상 팔 장 삼 절 솔로몬 시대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성전에 안치되게 됐습니다. 역대하 육 장 사십일 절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능력의 상징인 법궤와 함께 성전에 좌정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성소에 임하셔서 언약 백성들과 교제하심을 분명히 드러내기 위하여 이러한 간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승리와 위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다윗의 두 가지 약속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의 영원성과 함께 십삼 절 예루살렘의 성전에 임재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물론 이러한 언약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성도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허락하여 주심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본단락의 내용은 사무엘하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 다른 시에서도 이와 비슷한 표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언약은 선택적인 언약이었습니다. 다윗과 그의 후손들이 주의 법을 순종하여 따르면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후손들에게 영원토록 왕권을 허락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만약 거부하면 징계를 베푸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서 은총을 빼앗아간 것처럼 다윗을 결코 피하지 아니하시고 다윗 왕국이 영원히 보존되며 견고해지도록 보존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의 영원성과 시온 성전의 임재를 보장하시는 것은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신실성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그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했던 그 장소, 훗날 솔로몬 시대에 이르러 성전이 세워졌던 그 장소가 정, 증거됨을 연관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후손에 대한 약속과 더 나아가서는 메시아에 대한 언약을 다시 한번 갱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십사 절에서 십팔 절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성입니다. 십사 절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법과 약속이 웅장하게 선포되고 있는 본단락입니다. 시온을 여호와의 처소로 선택하신 이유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시온에 대한 여호와의 복과 약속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다윗집에 대한 여호와의 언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 하나님께서 시온을 당신의 처소로 선택하신 행위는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주권적인 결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무조건적으로 선택한 시온에 대한 복과 약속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십이 절 다윗의 후손에게 영원히 왕위를 주겠다 약속한 것이죠. 두 번째, 십삼 절과 십사 절 하나님께서 시온을 선택하시고 영원히 그곳에 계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세 번째, 십오 절 이스라엘 백성에게 풍족한 양식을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네 번째, 십육 절 성도들에게 구원의 즐거움을 베풀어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십칠 절 다윗의 후손을 통해 메시아가 탄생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후손에게 영원히 왕위를 주고 시온을 선택하고 영원히 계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풍족한 양식을 주시고 성도들에게 구원의 즐거움을 베풀어 주시고 다윗의 후손을 통해 메시아가 탄생하도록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을 선택하셨습니다. 시온에 좌정하십니다. 복과 보호를 영원히 베푸시는 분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는 메시아가 탄생함으로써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지칭하는 상징적인 단어인 뿔은 보호하는 힘과 영광의 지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등이라는 말은 찬란한 권위 또는 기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들을 통해서 메시아의 출현을 예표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본시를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교훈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첫째, 솔로몬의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처를 시온에 정하셨던 여호와께서는 오늘날 신령한 집인 성도들의 심령 안에 거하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진행함으로써 주의 성령이 능동적으로 역사하도록 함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들을 향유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입니다. 메시아가 오심으로 다윗의 왕권이 완성을 이루었던 것처럼 이제는 심판하실 그리스도가 재심, 재림하심으로 완전한 승리가 성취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이 오기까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신뢰하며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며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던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최상의 예배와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사명들을 성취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야 합니다. 셋째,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법궤가 모셔졌던 성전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의 중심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날에는 성도의 마음속에 있는 성령이 모든 생활의 중심이 되어야 하고, 교회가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앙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참다운 성도의 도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교회의 중심, 말씀 중심 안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